건강 백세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건강백세티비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간단하게 아침을 해결하기 위해 큰 고민 없이 드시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공복에 잘 모르고 먹었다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 속하지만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펙틴과 여러 성분들이 위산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 소화가 어려운 단단한 덩어리로 변해 위장의 압력을 증가시킵니다. 위 내부 압력 증가로 위장이 팽창하여 통증을 유발하므로 빈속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풍부한 탄닌산이 위장장애나 위궤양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토마토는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우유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 단백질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속쓰림이나 위점막의 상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찬 우유보다는 전자레인지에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가열해서 드시면 위산 분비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곡물빵이나 곡물 시리얼과 같이 드시면 위에 부담이 덜하다고 합니다. 셋째, 커피입니다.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위장뿐 아니라 대장의 연동운동도 방해합니다. 이 때문에 공복에 모닝커피는 배에 가스가 차게 하거나 더부룩함 또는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조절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스트레스를 높이거나 심혈관 및 대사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가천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신 사람들은 점심이나 저녁 시간에 커피를 마신 사람보다 커피 부작용을 경험할 위험이 최대 삼백 퍼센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따라서 커피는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가 적은 기상 후 두 시간 이상 지났을 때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넷째, 바나나입니다. 마그네슘 함량이 높은 바나나를 빈속에 먹게 되면 혈관 속 마그네슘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칼륨과 균형 상태가 깨집니다. 따라서 심혈관 질환 위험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공복에 바나나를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성인의 경우에는 한두 개 정도 드셔도 일일 마그네슘 권장 섭취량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다섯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 들어있는 탄닌과 아교질 성분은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쓰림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자체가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이라 당뇨병 환자에게는 더욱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위장장애를 가진 분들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공복에 고구마를 절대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되셨는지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